그럼 지금부터 오월 이십일일 목요일 코로나십구 서울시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로 나백주 방역통제관이 코로나십구 서울시 발생 현황 및 조치사항 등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서울시 재난안전대책본부 방역통제관 나백주입니다. 오월 이십일일 코로나십구 서울시 발생 현황에 이어서 이태원 클럽 현황, 그리고 삼성서울병원 대책, 한국과학기술직업학교 대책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영 시 기준으로 전국 만 천백이십이 명이 확진되어 있으며 이 중 칠백이십삼 명이 격리 중에 있습니다. 오월 이십일일 열 시 기준으로 서울 지역 확진 환자는 칠백오십육 명이고 이는 전일 영 시 대비 네 명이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 칠백오십육 명 가운데서 오백구십육 명은 완치 판정을 받고 퇴원하였으며 격리 중인 환자는 백오십구 명이 되겠습니다. 이태원 클럽 관련한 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월 이일 영 시부터 삼, 새벽 세 시 오십 분까지 이태원 소재 클럽을, 아, 클럽 등을 방문한 용인시 거주 이십 대 남성이 오월 육일 양성 판정을 받은 이후, 어, 현재, 어, 오월 이십일일 열 시 기준으로 이태원 클럽 관련 확진자는 총 백일 명입니다. 어, 오월 오일 클럽을 방문한 이십 대 남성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은, 음, 받아서 백일 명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클럽 등에서 감염된 사람은 육십칠 명, 가족, 지인, 동료 등으로 확진, 그 경로로 확진된 사람은 삼십사 명이 되겠습니다. 오늘 아침 열 시 기준으로 총 사만 구백삼십팔 명이 검사를 받았습니다. 이어서 삼성서울병원에 대한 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오월 십팔일 삼성서울병원 의료진 한 명이 최초 확진을 받은 이후 오월 십구일 의료진 삼 명이 같이 이제 근무하는 의료진 삼 명이 추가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오월 이십일에는 추가 확진 받은 그 의료진 중 한 명의 지인 두 명, 어, 이 두 명은 서산시와 안양시에 거주하는 분들인데요. 아, 추가로 확진 판정을 받아 현재까지 관련 확진자는 총 육 명입니다. 이 오월 이십일 추가로 확진된 두 분은 그 오월 십구일 확진 판정 받은 그 같은 그 수술장, 수술실 간호사의 지인으로 오월 구일 강남역 인근의 주점 홀릭스, 그리고 에스비에스 노래방, 그리고 주점 악바리 등을 함께 방문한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현재까지 조사된 경, 어, 결과 접촉자는 백칠십사 명이 분류되어 있고 능동감시 대상자는 육백육 명, 그리고, 어, 지금 예, 선제적 대응을 위한 예방적 조치 대상자로 육백삼십팔 명을 모두 다 전수검사를 시행을 하고 있으며 이 총 천사백십팔 명 중에서 천이백사십삼 명이 검사를 받았는데 기존 양성 삼 명, 삼 명 외에는 추가 확진은 없는 상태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음성이 팔백삼십오 명이 나와 있고 나머지는 검사 진행 중에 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서울시는 오월 십팔일부터 삼성서울병원의 합동상황반을 구성하여 운영 중에 있으며 병원 본관 삼 층 수술장에 대해서는 폐쇄 조치와 긴급 방역을 완료하였습니다. 그리고 재원 환자 십구 명에 대해서는 일 인 일 실 입원 격리를 시행 중에 있습니다. 향후 감염 경로와 씨씨티비 확인 등을 통해서 추가 접촉자가 있는지 면밀히 파악을 하겠고, 어, 접촉자 및 능동감시자에 대해서는, 어, 총 삼 회에 걸친 주기적 검사를 실시해서 모니터링을 철저히 하겠다는 것도 말씀드리고, 퇴원 환자에 대한 검사도, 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병원 구급차나 외주업체 직원에 대해서도 검사를 받도록 지금 안내를 하겠다는 것도 아울러, 어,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은 영등포 직업전문학교에 대한 사항입니다. 어, 영등포 과학기술직업학교에서 확진자 한 명이 발생을 했습니다. 어, 이분은 그 이태원 클럽 확진자의 접촉자가 다녀간 도봉구 코인 노래방에 같은 시간대에 에, 방문했던 사람으로서 삼 차 감염 사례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까지 파악된 총 접촉자는 팔십칠 명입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접촉자가, 어, 교수나 학생 이렇게 해서 오십사 명이고, 이분이 또 다녀간 노래방과 피씨방에 대해서 접촉자를 파악해 본 바 총 삼십삼 명을 저희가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접촉자를 포함해서, 어, 전교생, 교직원 등, 어, 나머지에 대해서도, 어, 선제적 전수검사를, 어, 시행을, 어, 하였습니다. 그리고 유-, 그, 그렇게 파악된 사람이 육백오십삼 명인데 그중 육백오십일 명이 검사를 받았으며 현재까지 추가 확진자는 없으며 음성이 사백구십사 명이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 나머지도 모두, 어, 진행을 마무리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시는 이 영등포 직업학 전문학교에 대해서도 즉각 대응반을 파견해가지고 학교에 대한 방역 조치와 임시, 예, 폐쇄를 실시를 했습니다. 그리고 씨씨티비 확인을 통해서 학교 외 지역사회 이동 동선에 대해서도 추가 접촉자 확인이나 자가격리자 모니터링을 지속적으로, 어, 시행할 예정입니다. 아, 피씨방, 노래방 등에 대해서 방문자 확인을 위해 각 자치구 홈페이지에 동선을 공개하였고 안전 안내 문자 등을 발송하여서 같은 시간대 방문한 시민들이 증상이 발생할 경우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찾아서 검사를 받도록 안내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태원 클럽발 집단 감염에서 시작된 지역사회 전파가 학원, 피씨방, 노래방 뭐 등 다중이용시설을 통해서 타 지역을 포함한 고삼 등 학생들에게도 감염된 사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지역사회가 보다 더, 어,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해야 될 텐데요. 현재는 각 시민들이 그 개인 위생 수칙을 지키고 밀폐 밀집된 공간을 피하는 그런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는 것이 여러 가지 그 코로나십구를 집단 전파를 막는 데 있어서 최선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건강과 우리 공동체 건강을 위해서 손 씻기, 마스크 착용, 안전 거리두기 등, 어, 저희 방역 수칙을 철저하게 좀 지켜주시고 생활하기를 각별히 요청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바로 이어서 질의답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분께서는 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뉴스원의 이현일 기자님.
예, 뭐 어제 이제 확진자로 나온 그 파키스탄 일가족 중에서 이제 서울시에서 파악하기로는 이 자녀는 두 명이 확진이 됐다고 파악을 하셨는데 지금 교육청 쪽에서는 그 자녀 세 명이 확진으로 알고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뭐 교환이 잘못된 건지.
그 자녀가 셋이 있는데 둘이 확진이 됐고 한 명은 막내인데요. 학-, 음성이 나와서 뭐 추가 검사를 하는 것으로 저희들이 알고 있고요. 아직 그 결과는 제가 잘 모르고 있습니다.
네, 연합뉴스의 임화섭 기자님.
양, 양천구 신월 이동에 그 은혜교회 관계자 한 명이 이제 감염이 됐는데 지금까지 확진, 뭐 며칠 지났는데 지금까지 확진 발표가 된 건 그 한 명밖에 없기 때문에 별 문제는 없, 아직은 파악이 안 되는 것 같기도 한데 지금 그 조사 상황이나 방역 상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알고 싶습니다.
네, 그분은 사실 어제 좀 나와가지고 저희도 염려를 했는데 그분이 이제 그 교회 전도사셔가지고 어, 다행히 그 사무실에서만 근무를 했었고 뭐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씨씨티비나 이런 걸 통해서 좀 확인을 했고요. 그 다행히 접촉자 수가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또 그분이 또 뭐 거기서 사무 일을 하면서 이제 그, 그 방송, 그 뭐 인터넷 방송 관련해서 뭐 이렇게 업-, 업무를 좀 했었던 부분들이 있었고요. 또 한 가지는 이제 그분이 그 타 시도 경기도의 용인시에서 또 그 교회 어떤 대표하시는 분들과 뭐 모임을 한 그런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은 이제 용인시하고 같이 협력해서 어, 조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검사가 지금 아, 진행 중에 있고요. 어, 예, 아직까지 뭐 특별한 상황이 없어서 저희가 그냥 오늘 발표에는 안 했고 질문 나오면 말씀드리려고 했었습니다.
차량 운전을 하신 걸로 나와 있는데 차, 차량 운전을 하신 걸로 나와 있는데 예, 교회 차량 운전했다고 돼 있거든요.
네? 어, 네.
그러면 어, 마스크는 썼다고 돼 있습니다만 혹시 뭐 그쪽 관련 조사는 하고 계신지 혹시 뭐 궁금합니다.
어, 그 부분은 한번 저희가 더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저기 동선과 관련해서 접촉자들을 계속 지금 파악을 하고 있고 거기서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무튼 그 부분 다 좀 유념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뉴시스의 하종민 기자님.
여기 삼성서울병원 관련해서 이 만 천팔십팔 번째 확진자가 서산시, 안양시 거주자하고 전부 다 강남에서 접촉을 했었던 걸로 나와 있는데, 그러면 삼성서울병원 관련해서 최초 감염자를 이분으로 봐야 되는 건지 그 부분이 좀.
지금 저희가 그 부분을 좀 의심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조사의 대상, 대상 일자를 좀 많이 늘렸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그 좀 무증상이었었는데 어쨌든 저기 오월 구일 날 모임을 가졌는데 저희가 오월 칠일부터 혹시 모르니까 전체적으로 그 접촉자나 이런 부분들을 넓게 보고 지금 조사를 하고 있다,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최초 그분이 그 감염 사례인지 이거는 저희들이 조금 더 어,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근데 그 추로, 추정은 그렇게 가능하지 않을까 보고 저희들이 그런 전제하에서 이렇게 검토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뉴스핌의 정광현 기자님.
예, 그 이태원도 조금 소강이 되는 것 같기는 한데요. 아직까지도 연락이 안 되고 있는 이태원 쪽 명단이 몇 명이나 되는지 확인할 수 있을까요?
지금 저희가 계속 좀 조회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다섯 개 클럽과 관련해서는 지금 이백사십팔 명이 지금 아직 그 명단 확인이 안 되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천오백 명에 대해서 나머지는 저희들이 다 이렇게 막 연락도 하고 뭐, 어, 그 신용카드 기록이랑 뭐 여러 가지 저희가 조회를 해서 많이 이렇게 찾아냈습니다만은 하여튼 그런 상태에 지금 있고요. 어, 검사를 좀 많이 저희를 받았기 때문에 어, 일단은 좀 어느 정도 검사는 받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것도 이제 좀 질병관리본부랑 한번 조회를 해볼 생각이고, 아무튼 그 혹시라도 아직 검사를 안 받으신 분이 있다면, 어, 꼭 좀 검사를 받으시도록 저희가 익명 검사도 하고 있으니까, 어, 좀 그렇게 좀 해주시면 고맙게, 어, 꼭 그렇게 할 것을 당부드리는 바입니다.
네, 추가로 질문이 없으시면 이것으로 정례 브리핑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